박수를 막 쳐요. 그 다음에 2번을 드니까 환호성을 막 울려요. 그러니까 1번하고 2번만 있으니까 금방 분위기가 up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다시 인사드리면 1번과 2번을 같이 딱 부탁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김혜준입니다. 네. 자, 제가 오늘 잠깐 짧게 여러분과 생각해 보려는 주제는 아빠 스위치입니다. 아빠 스위치라는 말은 아빠는 그냥 공짜로 좋은 아빠가 되지를 않아요. 여기 아빠도 꽤 오셨는데 우리 남편이 아이 키우는 문제에 있어서 제일 큰 불만이 뭡니까? 한번 손 들고 말씀해 보세요. 마음에 속 어떻게 안 드십니까? <laughs> 예, 너무 완벽하지 않다. 또 제가 오늘 호응이 좀 있으면은 여기서 선물을 4가지를 들고 왔습니다. 부모 3.0이라는 책과 아빠 장갑 2개, 그리고 fathering kit 하나, 이렇게 4가지를 들고 왔는데 리액션에 따라서 제가 적절하게 선물로 드리려고 합니다. 아시겠죠? 네, 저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금방 손 들고 호응해 주신 어머님 이거 오십시오. 요게 아빠 장갑이라고요. 아이언맨 컨셉으로 만든 아빠 전용 장갑이 되겠습니다. 자, 저는 이런 사람이고요. 아버지 운동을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냥 뭐 강사가 아니고 아버지 운동가입니다. 아버지 운동이 뭐냐? 아빠들로 하여금 노동과 밖에 나가서 돈 버는 일과 집안에서 돌봄을 함께 하자는 그런 운동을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저희 단체의 로고가 저기 보시면 아빠 손 안에 아기 손을 형상화한 게 저희 로고고, 아버지만 칼라로 되어 있죠. 그건 이유가 있습니다. 어떤 획일적인 좋은 아빠라기보다는 현실에 존재하는 있는 그대로의 아빠를 인정해주고 그 아빠들의 기운을 북돋아 주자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자, 이 세 가지 숫자가 뭘 의미할까요?
영국 국립아동발달연구소에서 1958년에 태어난 17,000명의 아이들, 58년생이면 아이들은 아니겠죠, 지금은. 어쨌든 58년도에 태어난 17,000명의 영국 사람들을 지금 현재까지 추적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연구 분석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만 30세가 되던 해에 옥스퍼드 대학에서 그 로우 데이터를 받아서 연구를 분석을 했습니다. 무엇을 했느냐? 이 사람들의 삶의 질을 좌우하는 가장 결정적인 요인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를 연구를 했어요. 그랬더니 그전까지는 별로 알려지지 않았던 한 가지 변수가 나타났습니다. 그것은 바로 뜻밖에도 아이의 삶에 얼마만큼 충실하게 관여하는 아빠가 존재하느냐 않느냐가 바로 그 아이의 삶의 질을 좌우하더라는 겁니다. 학업 성취도, 소득 수준, 대인관계, 원만한 가정생활 등등을 좌우하는 가장 결정적인 변수가 바로 참여하는 아빠의 존재 여부였던 거예요. 그때부터 학계에서는 파더 이펙트, 아버지 효과라는 말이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지금은 아버지만이 줄 수 있는, 아빠만이 줄 수 있는 고유한 영향력이 있다는 것에 대해서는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아빠 효과가 그냥 냅둔다고 해서 나타나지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아빠 효과를 극대화시키려면 어떻게 우리가 접근을 하고 해야 되겠느냐라는 겁니다. 자, 퀴즈 나갑니다. 나는 뭘 할 때 활력이 생기고 시간 가는 줄을 모릅니까? 우리 예, 엄마 어떤 때 그러십니까? 에너지가 올라가고 취미생활, 예를 들면 뜨개질. 네, 좋습니다. 뜨개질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아주 차분하신 우리 어머님이시네요. 다음에 또 다른 분. 네, 예? 혼자서 놀 때. 손녀와 놀 때. 아, 그렇군요. 자, 그러면 손녀와 놀고 뜨개질 노는 할 때를 예를 들어서 구청에서 시켜서 한다면 어떨까요? 재미가 있을까요? 그래서 자, 여러분 이거 보세요. 우리 아이들이 가장 즐겁게 잘 노는 유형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런 밀가루 같은 거 흩어놓고 하는 겁니다. 또 물장난하는 겁니다. 또 흙장난, 모래장난하는 겁니다. 이게 공통점이 있어요. 공통점이 뭘까요? 네? 그렇죠. 촉감이고 뭔가 변화를 줄 수 있는 물건을 만지는 거예요. 이건 뭐냐 하면 사람은 누구나 자기가 어떤 대상을 변형을 시킬 수 있을 때 쾌감을 느끼고 만족을 느끼게 돼요. 즉, 자기가 선택한 것에 대해서 뭔가 변화를 줄 수 있을 때 기분이 좋아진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 아이들이 밀가루를 만지는 것은 밀가루는 원하는 대로 이렇게 변형이 되거든요. 모래도 마찬가지죠. 아이들이 벽을 보고 이렇게 해서 벽을 만지면서 좋아하는 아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잘 없습니다. 근데 그 아이한테 크레용을 쥐어줘 보세요. 그럼 그 아이는 벽에 막 낙서를 하면서 좋아합니다. 그 뭐냐? 대상 물체에 뭔가 다른 변화를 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자, 그래서 중요한 것은 우리가 남편들의 아빠 스위치를 켜기 위해서도 남편에게 뭔가 선택과 변화의 여지를 만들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자, 이것은 미국의 심리학자인 해리 할로우라는 사람이 붉은 털 원숭이를 대상으로 실험을 했어요. 뭐냐면 요게 약간 원숭이한테는 난이도가 꽤 높은 경첩이라는 퀴즈입니다. 일종의. 저걸 A그룹 원숭이와 B그룹 원숭이한테 던져주고 풀도록 했어요. 그리고 A그룹한테는 그 경첩을 풀었을 때 건포도와 포도주스를 줬습니다. B그룹에는 아무것도 안 줬어요.
그러면 그 문제풀이 능력이 A그룹이 좋았을까요? B그룹이 좋았을까요? 손 들고 A그룹 좋습니다. 자, 우리 아까 시어머님과 같이 오신 분께 또 이걸 하나, 아, 친정엄마. 네네. 축하드립니다. 예. A그룹이 당연히 포도주스와 금포도 좋았겠죠. 그런데 말입니다. 일정 수준까지는 A그룹이 문제풀이 능력이 좋았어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는 그 문제풀이가 답보 상태에 이른 겁니다. 반면에 B그룹은 점점 점점 문제풀이를 잘하게 된 겁니다. 나중에는 A그룹을 초월했어요. 뭐냐 하면 B그룹 원숭이는 그냥 재미로 한 거예요. A그룹은 포도와 금포도 주스라는, 아, 금포도 주스가 아니죠. 금포도와 포도주스라는 당근을 얻기 위해서 하다 보니까 나중에는 일종의 노동 비슷하게 되는 거죠. 여기서 시사점은 심지어 원숭이조차도 스스로 재미로 하는 것과 뭔가를 얻기 위해서거나 또는 어떤 누가 시켜서 한다거나 할 때와의 퍼포먼스가 달리 나온다는 거예요. 자, 여기서 당근과 포도주스는, 아, 당근과 포도주스가 아니죠. 금포도와 포도주스는 대표적으로 말하는 당근과 채찍할 때 당근이죠. 이것을 일컬어서 우리는 외재 동기라고 합니다. 반면에 내가 신나서 내가 좋아서 하는 것은 내재 동기라고 합니다. 바로 이 아빠들의 내재 동기를 불러일으키는 것이 바로 아빠 스위치를 켜는 결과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빠들로 하여금 스스로 신나게 아빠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하려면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예, 그게 지금부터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죠. 자, 이겁니다. 아빠들의 아빠 스위치를 켜는 것. 아빠들의 내재 동기를 자극을 하려면 첫째, 재미가 있으면 좋겠죠. 둘째, 어떤 남자들의 어떤 기호와 취향이 있는 겁니다. 그걸 또 인정해주면 더 좋아요. 셋째, 공부도 자기주도 학습이 효과가 좋듯이 아빠 역할도 자기주도 아빠 역할을 하는 게 좋겠죠. 그렇게 되면 강한 실천으로 이어진다는 게 우리가 말하는 아버지 효과, 아빠 효과를 극대화시키는 비결인 겁니다. 자, 그래서 이건 지난번 평창올림픽, 동계올림픽 때 이분이 어느 나라 총리였는지, 노르웨이 총리입니다. 노르웨이 총리가 조선일보하고 인터뷰한 기사인데 여기 한번 보세요. 만약 남편에게 집안일을 하라고 요구하고 싶은데 여전히 당신이 주도적으로 계획하고 남편에게 따르라고 요구한다면 그건 정말 잘못하고 있는 일이다. 당신 원하는 대로 해라라고 말하면서 남편한테 일정한 여지와 공간을 만들어주는 게 키포인트라는 거예요. 이분은 그걸 잘 알고 있었던 거죠. 자, 이건 뭐죠? 다이슨 무선 진공청소기죠. 다음에 이것은 LG의 코드 제로 무선 청소기고, 그 다음에 이거는 삼성의 파워건 무선 청소기입니다. 이게 뭐 공통점이 있어요. 뭐냐면 하나같이 코드가 없어진 공통점도 있지만 스위치가 종전에는 버튼식이었다고 이제는 마치 총 방아쇠처럼 만들게 된 거예요. 보이지 않지만 남성들이 점점 더 많이 청소에 임하고 가사에 임한다는 것을 하나의 착안점으로 삼은 마케팅인 겁니다. 그래서 저는 주장하는 겁니다. 아빠들로 하여금 주방으로, 가정으로, 아이들 육아로 끌어들이게 하려면, 더 그들로 하여금 신나고 재밌게 하게 하려면 우리 주변의 생활용품들도 좀 달라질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온 게 이 앞장 키트라는 거예요. 앞치마와 앞치마 앞자에 장갑 장자입니다. 이 앞장 키트는 가정과 지구를 지키는 히어로 컨셉이에요. 그래서 아이언맨 슈트 컨셉에서 따온 핑크빛 장갑이 아니라 아빠들의 어떤 취향을 반영한 블루, 그리고 아이언맨 문양을 넣었고 이 앞치마도 이런 식으로 컨셉을 정한 겁니다. 뭐 이건 하나의 예입니다. 그리고 그 앞장 키트를 받은 어떤 아빠가 SNS에 올린 거예요. 이걸.
그러니까 아빠들로 하여금 스스로가 신나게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동기부여, 어프로치가 필요하다는 이야기입니다. 네. 그러면 저희 함께하는 아버지들은 왜 이런 일을 할까요? 저희들은 아빠들로 하여금 아빠 역할을 좀 더 잘할 수 있도록 돕는 일을 하고 있는 단체입니다. 아버지 교육 전문 교육 기관이면서 동시에 사회적 기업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여성가족부에서 작년에 8억을 들여서 이런 부모교육 매뉴얼 교재를 만들었어요. 거기에 교육방송이 나왔고 저희가 참여했는데 그게 바로 이 자료입니다. 요거 잠깐 한번 보시겠습니다. 선생님, 요거 좀 작동시켜 주시겠어요? 아, 그러면 스킵하겠습니다. 네, 시간도 없고 하니까. 자, 그러면 뭐 요 정도로 제가 좀 말씀을, 아, 되나요? 동영상. 네, 거기 누르시면 됩니다.
이게 저희가 집필하고 함께하는 아버지들에서 집필하고 EBS에서 편집을 한 영상입니다. 이 영상은 여성가족부 홈페이지에 가시면 무료로 누구나 다운받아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교재 또한 PPT 또한 무료로 다운받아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제가 간단한 퀴즈를 통해서 요 책 한 권과 fathering 키트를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마무리입니다. 자, 네, 책부터입니다.
갈까요?
첫 번째 퀴즈는 앞장 키트에서 앞장이란 뭘까요? 손 들어 주십시오. 네, 맨 뒤에.
치마와 고무장갑.
고무장갑은 아닙니다.
앞치마와 장갑.
네, 축하드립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 책은 육아휴직을 두 번 한 젊은 아빠와 제가 같이 공저한 영화 30편을 보면서 아빠 역할을 중심으로 쓴 책이고요. 두 번째로 이제 앞장키트 나가겠습니다. 앞장 키트는 뭐뭐와 뭐뭐를 지키는 뭐뭐를 위한 비밀병기입니다. 이때 A, B, C는 뭘까요?
정답! 여기요.
네,
좀 맨 뒤에 분요.
가정과 지구를 지키는 히어로의 비밀 병기.
맞습니다. 가정과 지구를 지키는 히어로를 위한 비밀병기라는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아빠 효과는 절대 공짜로 그냥 주어지지 않습니다. 엄마들의 적극적인 뒷받침과 아빠의 실천이 필요하다는 것을 다시 말씀드리면서 오늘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시 한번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